미친 새끼야, 작작해! 씨! 아니 진짜 겁나 싸들어댕겨 이 돼지 새끼야. 끝.
순망 승리.
저 레이드 갔다 올게요 선생님. 마이크 어때요? 재밌어요. 뭔가 저는 손이 바쁜 캐릭을 좋아하나 봐요. 리퍼도 그래서 재밌고 알카도 지금 재밌어. 노마 일육 갈 사람!
알카도 잘하는 천재 순망님.
아르카나 일 일차 천재라고 애들이 그루밍 해줬다. 아니야, 또 이렇게 쓰면 안 돼. 아, 노란 색깔 자꾸 헷갈리네. 뉴비죠. 아르카나는 오늘이 아예 처음인데. 비우는 피증. 나 말을 못하겠어. 엣지컨 하는 거 보면 신기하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? 엣지스크 루인, 엣지 움브 루인, 이렇게 엣지컨이에요. 좋다는 거야? 뭐라는 거야? 그게 무슨 말이야? 잘하고 있다는 거야? 하지 말라는 거야? 근데 무슨 바람이 불어도 알카나냐고? 근데 알카나는 시즌 일 때부터 해보고 싶었던 직업이었어요. 얘들아, 아르카나 내부 토토 해볼래? 이거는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, 그치? 곧 처음 팔 불튼이 많다고요? 아니 왜 그렇게 얘기해? 오늘 컨디션이요? 나쁘지는 않은 것 같은 살짝 피곤함. 그건 초짜 아르카나 하는 짓이다. <laughs> 음, 재밌어! 아이고, 거꾸로 썼다. 올리고 하나, 둘, 씨불탱 개 새끼야! 욕할 뻔했네. 그냥 난 사이클을 모른다 이 개놈아! 심판은 좋은 거 잘못 썼어. 엥? 나가야 되는데? 나갈까 말까? 안 나가도 되지 않을까? 행, 행.
나 나가고 싶은데 나 다시 내보내주면 안 돼? 아씨! 뒤져, 뒤져, 개새끼야. 뒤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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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져. <clears throat> 개재밌는데? 나 그래도 잔열 먹었다. 잔열 먹은다. 밑잔은 아닌데 그래도 잔열이다. 도태다. 도태는 치피. 너무 뭔가 정신이 없다. 또 거꾸로 썼어요. 아니, 재밌는데 그래도. 스킬 쓰면서 내정지 오는 게 보인다고요? 하, 비밀인데. 아싸, 내가 먹었다. 뒤운에 도태면은 센 거. 봐봐. 내가 보여줌. 하나, 스택 바르고 이거 쓴 다음에 이렇게. 엄마 나 죽어! 엄살 피우지 말라니. 진짜 무서웠다고. 일로 가. 어, 여기가 어디예요? 왜 자꾸 웃어? 열심히 하는데 애들이 자꾸 웃어. 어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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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부산스럽다뇨. 나는 무력 쓰레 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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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냐. 으, 싫어. 이제 문제는 오록간인데 순퍼도 못 가본 오록을 알카는 가본다고? 할만해요. 재밌어요. 리퍼 처음 할 때 생각나. 엥? 씨불탱? 심판이 뭐지? 심판은 탕탕탕이야! 개손해봤어! 이거 넣고 이거 하고 광대는 아까 썼던 거! 이 시대 균형이야? 나 아까 그거 아니었냐? 아까 썼구나. 제가 정신 아직 못 차렸다고. 당연히 못 차리지. 지금 처음 하는데 이거! 무섭다예요. 응야. 응야 아르카나. 응야 아르카나.
아, 어떡해. 걔는 뒤질래? 김바드 뒤질래? 음, 재밌어. 도태. 도태는 치피. 도태 치피야. 도태는 좋은 거. 좋은 거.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한 다음에 궁 박아버려. 걔는 이 개새끼 어디가! 잠깐만. 이거랑 심, 아, 도심이죠! 이 개씨불. 아, 좀만 참을걸. 아, 나한테 왜 그래? 심판? 심판이가 탕탕탕. 심판이는 심판이 심판이 탕탕. 심판이 탕탕. 개새끼야! 아씨, 알카 재밌다. 어떡하지? 알카 상아탑 갈까? 도태가 둥둥둥인가? 둥둥둥이라고 했는데 알아먹은 사람 없다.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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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. 아니, 내가 개똑같이 말해도 찰떡같이 알아먹어주면 안 돼. 나 지금 바쁜데? 응? 둥둥둥이 빨간 색깔 둥둥둥 치는 거. 뭐 없어도. 아, 씨불. 없어. <laughs> 알바노다, 이 새끼야. 히히, 히히, 히히히. 나 선클함. 나 투사다! 아닌가? 미친. 나 박제당함. 아니, 미친 선봉으로.